이 밤이 이 밤이 이 밤이 어쩌면 너와 나 상처될지 몰라. 안녕하세요. 뮤플티비 뮤란입니다. 10년이면 강산도 변한다는 말이 있잖아요. 이 작품이 국내 초연을 올린 지 벌써 10년이나 되었다고 하는데요. 10주년 기념 공연으로 돌아온 뮤지컬 잭 더 리퍼입니다. 1888년 8월 31일부터 11월 9일까지 약 두 달에 걸쳐 영국 런던 그리니치에 위치한 윤락가 화이트채플에서 최소 5명이 넘는 매춘부가 살해된 채 발견됩니다. 피해자들은 모두 하나같이 목이 반쯤 해부되고 복부가 절개되어 장기가 파헤쳐져 있었다고 합니다. 게다가 그 파헤쳐진 장기가 시신 주변에 전시되다시피 널브러져 있었다고 하는데요. 뮤지컬 잭 더 리퍼는요, 이처럼 엽기적인 방법으로 매춘부를 잇따라 살해한 연쇄살인범 잭 더 리퍼를 모티브로 한 작품입니다. 잭 더 리퍼는 체코 원작 그대로가 아닌 거의 창작 수준에 가까운 대대적인 수정 작업을 거쳤다고 합니다. 체코 원작과 내용부터 완전히 다르다고 하는데요. 체코 버전에서는 잭이 성불구자로 나오는데 그에게 악마가 살인을 저지를 때마다 여자를 한 번씩 안을 수 있게 해주겠다는 제안을 해오는 설정이라고 합니다. 초연부터 지난 공연까지 연출을 맡아왔던 왕용범 연출은 작품을 준비하는 과정에서 살인자들에 대한 책을 찾아보면서 언론들이 연쇄살인 사건이 돈이 된다는 것을 알고 대중들도 그것을 엔터테인먼트처럼 여기고 있는 것이 아닌가 하는 충격에 빠졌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마 극중에 먼로라는 그 돈에 집착하는 기자를 등장시키지 않았나 싶어요. 이렇게 한국에서 재창작된 잭 더 리퍼는 2009년 초연 이후 4번의 앙코르 공연을 올렸고요. 2012년 일본 공연 당시 81.5%의 유료 객석 점유율, 전회 전석 기립, 입석 티켓 판매 등 진기록을 수립하면서 일본에 진출한 한국 뮤지컬 사상 최고의 흥행 기록을 달성하였습니다. 1888년 연쇄살인범 잭 더 리퍼를 수사 중인 런던 강력계 수사관 앤더슨은 범인의 엽기적인 방법 때문에 언론에 공개하지 않고 조용히 수사하려고 하는데요. 오직 돈이 우선인 특종을 잡으려는 런던 타임즈 기자 먼로가 앤더슨이 코카인 중독자임을 알고 이를 이용해서 앤더슨을 협박합니다. 할 수 없이 앤더슨은 먼로에게 특종을 제공해주기로 하고 돈을 나눠먹는 모종의 거래를 하게 되는데요. 그러다 범인을 알고 있다는 한 남자가 나타납니다. 그의 이름은 다니엘. 의사인 그는 해부용 시체를 구하기 위해 잭을 만났던 이야기를 꺼내는데요. 사건은 파헤칠수록 점점 미궁 속으로 빠져듭니다.
제가 이 작품 보면서 제일 웃겼던 게 뭐냐면, 그 다니엘이 잭을 만나는 과정에서 이제 브로커인 매춘부 글로리아를 알게 되는데요. 갑자기 심장을 부여잡더니 가슴이 아프다면서 글로리아에게 사랑을 고백해요. <laughs> 진짜 무슨 가쁜 로맨스라고 하나요? 이런 걸? 응? 진짜 보면서 이거 무슨 상황? <laughs> 근데 이게 아마 저만 느낀 것은 아닐 거예요. 왜냐면 그 장면에서 이렇게 객석에서 피식피식 웃는 소리가 들렸거든요. 좀 뜬금없었어요, 정말로. 제가 이 공연을 사열에서 보았는데 이 공연장을 제가 처음 가봤거든요. 근데 정말 엄청난 사실이 1열부터 4열까지 단차가 없어요. 제가 공연장에 들어가서 이제 자리를 확인하는 순간, 아, 망했구나. <laughs> 아, 내가 4열 잡았다고 좋아했는데 망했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게 한 줄만 뒤로 갔어도 저는 훨씬 더 질 좋은 공연을 볼 수 있었을 텐데 어쩐지 좀 티켓팅이 잘 된다 싶었어요. 제가 그럴 리가 없는데. 그래가지고 이제 공연을 보는데 그 다니엘이 이제 쓰러진 여자를 이렇게 수술하는 장면이 나와요. 여자는 이렇게 바닥에 누워있고. <laughs> 근데 그게 배우가 바닥에 누워있으면 진짜 하나도 안 보여. 하나도. 근데 또 이 작품 특성상 살해당하는 장면이 많잖아요. 배우분들이 이렇게 푹푹 쓰러지는데 이따가 시야에서 사라져버려요. 근데 그것도 그거지만 진짜 제일 별론 게 음향이었어요. 그 배우들 목소리가 웅웅웅 거려가지고 또렷하게 안 들리더라고요. 제가 봤을 때는 이 공연장은 뮤지컬을 올리기에는 적합하지 않은 공연장인 것 같아요. 이렇게 단점이 많은 10주년 공연임에도 불구하고 저는 그래도 잭더리퍼를 아직 보지 못하신 분이라면 한번 보시라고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 특히 다니엘과 앤더슨을 맡으신 배우분들이 굉장히 열연을 해주십니다. 그 둘 다 평범한 캐릭터는 아니거든요. 한 명은 코카인 중독자에다가 한 명은 의사인데 사연이 굉장히 많은 인물이고, 그러니까 이 남자 배우분들의 그런 입체적인 연기를 보고 싶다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또 음원을 들어보시면 괜찮은 넘버가 많다는 것을 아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중에 좀 많이 알려진 넘버는 회색 도시, 이 도시가 싫어, 내가 바로 잭 등이 있는데요. 저는 근데 공연을 보고 와서는 그 어쩌면이라는 넘버가 되게 오래 기억에 남더라고요. 뮤지컬 잭더리퍼는요, 2019년 3월 31일까지 올림픽공원 우리금융아트홀에서 공연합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꾹꾹꾹꾹꾹꾹 눌러주시고요. 다음 동영상에서 뵐게요. 바이바이.